옥션에 장난감 미니카를 여러 개 출품했다. 그중 한 개에 질문이 달렸다. 안녕하세요. 이 미니카 아들이 가장 좋아하던 건데 잃어버려서요. 급하게 필요해서 그러는데 즉결로 가능할까요? 바로 결제하겠습니다. 괜찮은 금액을 제시하였기에 즉결로 돌린 뒤 연락을 하니 곧바로 낙찰 후 결제되었다. 그 뒤 거래 메시지가 왔다. 감사합니다. 방금 결제 마쳤습니다. 그리고 정말 죄송한데 내일 꼭 필요해서요. 지금 바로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 실은 내일 저희 아들 화장일이라 같이 태워주고 싶어서요. 그 메시지를 보자마자 나는 바로 우체국으로 달려가 택배를 보냈다. 그런데 며칠 후 그 택배가 반송되어 돌아왔다. 이유는 수취인 불명. 나는 바로 다시 거래 메시지를 보내려 했지만 낙찰자 아이디는 이미 삭제된 후였다. 무슨 일이지 싶어 배송지 주소를 검색하니 그와 비슷한 주소의 집이 화재로 인해 아버지와 아들이 사망했다는 기사가 나왔다. 불안한 마음에 택배 상자를 여니 기분 탓인지 탄 냄새가 풍겼다.